신품종 특징을 구분하는 기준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그 중에서도 국립품종관리센터에서 권장하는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기준 방법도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는데 재배자들이 가장 손쉽게 생각하실 수 있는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잠시만요. 죄송한데 처음서부터 다시 가볼게요.
네, 조그맣게 말했나?
네. 아니. 그러니까 문장이 조금 틀어지셔서. 네. 예, 죄송합니다. 처음서부터 다시 가볼게요. 네. 아이, 큐.
네, 본 차시는 5차시로 표고 품종에 관련된 소개를 드리겠습니다. 네, 신품종 특징을 구분하는 기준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 중에서도 국립품종관리센터에서 권장하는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권장 기준 또한 굉장히 많은데요. 그 중에서 재배자들이 가장 손쉽게 구분할 수 있는 기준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생산된 표고버섯을 나누는 등급은 총 5가지가 있습니다. 이 등급은 표고 갓의 색깔과 그리고 크기에 따라서 결정이 되는데요. 등급이 낮을수록, 즉 5등급에서 3등급 사이의 표고의 갓 색깔은 갈색 특유의 표고버섯 색깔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그 높은 등급 2등급에서 1등급으로 갈수록 표고 갓의 색깔이 점점 하얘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저희가 흔히들 하얀 꽃과 같다고 해서 백화고라고 불리는 제 최고 등급의 1등급 상태는 그림에서 제일 첫 번째 화면에 첫 번째 그림에 있는 가색 그 표면이 되겠습니다. 백화고가 사람들에게 많이 인기가 있는 이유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흔히 볼 수 없는 갓의 그 표고의 색깔을 띠고 있기 때문에 그 가격이 높은데요. 저희가 시중에서 일반적으로 보고 있는 표고들은 5등급에서 3등급인 동고, 향고, 동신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들 표고 또한 굉장히 사람들에게 인기가 있고 대중적으로 알려져 있기 때문에 그 좋은 환경 재배, 그 재배 환경 조건에서는 5등급과 3등급의 표고가 생산되더라도 경제성에는 문제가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럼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그 표고 신품종을 구분하는 특징 중에 하나인 갓의 직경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갓의 직경은 표고의 그 갓의 지름을 말하는데요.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다양한 그 기준점이 있는 그 기준점 중에서 이 그림과 같이 그 직경을 재는 방법을 권장드립니다.
네. 다음은 그 원목 재배용과 톱밥 재배용의 갓의 직경 차이로 인한 그 등급 기준을 말씀드리겠는데요. 원목 재배용 같은 경우에는 동고와 유사한 종류에는 특대일 경우에는 6cm 이상이 됐을 때 가장 높은 등급이 되겠고요. 향신과 같은 그 종류들은 7cm 이상, 좀 더 커야 된다는 의미죠. 그리고 톱밥 재배용 같은 경우에는 동고, 향신 이런 어떤 등급은 없지만은 갓의 크기에 따라서 경매 시의 그 가격 조건이 달라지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갓의 직경뿐만 아니라 갓의 두께도 굉장히 중요한 특징 구분이 되겠는데요. 갓의 두께는 저희 그림과 같이 제일 위에 갓의 가장 상부에서부터 그 주름살에 있는 부분까지가 갓 두께가 되겠습니다. 네, 갓 두께는 원목 재배용, 톱밥 재배용 모두 같은 그 두께의 그 크기를 가지고서 구분하고 있습니다. 네, 인피와 같은 경우에는 표고의 껍질이라고도 볼 수가 있는데요. 그 인피는 약간 한자어로 가죽 비자를 쓰기 때문에 굉장히 어려운 단어일 수도 있지만 재배자들이 생산된 표고를 보셨을 때 표고 갓 표면에 약간 하얀 털과 같은 것들이 있을 때 표고의 인피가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표고의 인피가 아예 없는 것들도 있지만 가장자리에 집중적으로 발생하는 품종도 있고 전체 표면을 덮고 있는 품종들도 있습니다. 이 인피가 있고 없고가 어떤 이 가격 결정 조건에 큰 원인이 되는 건 아니지만 그 품종의 특징이 될 수 있기 때문에 말씀드렸습니다. 네. 그리고 표고 품종을 선택할 때 가장 큰 주요 기준 중에 하나는 표고가 언제 발생하느냐인데요. 그 발생하는 온도에 따라서 표고는 저온성, 그리고 중온성, 고온성 세 가지로 구분이 됩니다. 표고버섯이 그 5도에서 10도 사이에, 즉 초가을까지 발생했을 경우에는 저온성이라고 불리우고, 15에서 20도, 보통 대개 대부분의 그 우리나라에 있는 품종들의 중온성에 많이 속하는데요. 25도에서 30도까지 초여름에까지 버섯이 발생했을 때는 고온성 버섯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발생하는 온도는 그 버섯이 언제 가장 많이 발생하는가를 기준으로 삼으셔가지고 그 버섯 발생 온도가 저온성인지 중온성인지 그리고 고온성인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네, 그러면 최근 우리나라에 개발된 신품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네, 신품종을 선택하기에 앞서서 재배자들의 재배 유형에 따라서 어떤 품종을 선택하는 것이 올바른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앞에서 계속 배웠듯이 원목 재배와 톱밥 재배로 나누는데, 첫 번째 원목 재배에서 어떤 품종이 적합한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목 재배 시에 갓이 크고 두꺼운 품질을 원할 때는 저온성 품종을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저온성일수록 늦게 초가을까지 버섯이 발생하는 품종이기 때문에 좀 더 갓이 크고 두꺼운 품질의 버섯이 발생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한 버섯 발생 작업을 줄이고 긴 기간, 장기간의 버섯 수확을 원하실 때에는 중온성인 10에서 20도 사이에 버섯이 발생하는 품종을 선택하시면 좋고요. 생표고를, 원목 재배지만 생표고를 사계절 내내 수확하고자 하실 때에는 중고온성, 그러니까 중온성이면서도 고온성의 둘 다 버섯이 발생하는 품종을 선택하시면 더 유리할 것 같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톱밥 재배 시에는 톱밥 재배 시설에 따라서 품종을 선별하는 방법이 달라지는데요. 저희가 3차 시에 배웠었던 것처럼 간이 시설 하우스에 있을 때에는 버섯 발생의 온도가 굉장히 넓은 품종일수록 유리하고요. 그만큼 온도가 범위가 넓으면 넓을수록 사계절 내내 연중 재배가 가능하기 때문에 좀 더 경제적인 혜택을 누릴 수 있어서 온도 범위가 넓은 품종을 권해드립니다. 또한 판넬형 재배사 같은 경우에는 온도의 조절이 굉장히 어렵기 때문에 특정 온도, 그러니까 온도의 범위가 좁은 품종이 유리하다는 것을 말씀드리고요. 표고 재배 형태에 따라서 기둥형, 사각 블럭형, 봉형, 이제 저희가 또 배웠었던 톱밥의 비닐 봉투를 어떻게 개방하느냐에 따라서 품종이 달라지기 때문에 재배의 유형별로 품종을 선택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다음 표는 우리나라에서 그동안 출원된 품종들인데요. 생각보다 많죠. 국가기관인 국립산림과학원에서 개발한 품종도 있지만은 어떤 특정한 개인 회사들이 출원한 품종들도 의외로 많습니다. 지금 보시고 계시는 재배자들도 본인이 원하는 품종이 있고 본인이 개발하는 품종이 있을 시에는 국립품종관리센터에 출원 등록을 하셔가지고 출원된 품종을 소유할 수가 있습니다. 물론 그거에 대한 적합한 <laughs> 절차를 받고 재배 심사를 받고 그다음에 그걸 통과를 해야 출원은 가능한 거지만 여러분들이 좀 더 이제 기술이 좀 더 높아지게 되면 출원도 가능하시니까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러면 여러 가지 품종들이 있었지만 최근 5년 사이에 출원되었었던 품종들을 기준으로 해서 특징적인 우리나라의 품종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원목 재배용 품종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원목 재배용 품종 중에서 고온성 품종인 수양고가 있는데요. 수양고는 고온성 품종인 만큼 여름철 고온에서 버섯이 대량 발생합니다. 가장 큰 특징으로는 1차년도에 버섯 생산성이 높습니다. 약 한 50% 이상이 버섯 생산을 하는데요. 보통 원목 재배 같은 경우에는 2차년도에 버섯 생산이 높은 반면에 이 수양고의 특징은 1차년도에 버섯 발생이 굉장히 큰 특징이 있습니다. 네, 다음은 중온성 품종인 천백고입니다. 천백고는 이름처럼 하얀 표고가 많이 발생을 해서 천백고인데요. 처음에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나라에서는 아직까지 갓의 크기에 따라서 가격 결정이 굉장히 되는 그 기준이 중요한 기준 중에 하나가 갓의 색깔인데요. 갓의 색깔이 연하면 연할수록, 그러니까 하얀색을 띨수록 높은 가격을 받습니다. 그거에 비추어 볼 때 천백고는 높은 고가로 판매되는 화고가 많이 발생되는 품종으로 권장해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저온성 품종인 백화양입니다. 백화양 같은 경우에는 산림과학원에서 많은 재배자들이 원목 재배도 초가을까지 발생하는 품종이 필요하다고 저희들에게 굉장히 이제 요청이 많으셔가지고 수요자 맞춤형으로 개발된 품종입니다. 백화양은 초가을부터 이제 늦가을까지 버섯이 발생하는 저온성 품종인데요. 백화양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에서 처음으로 원목 재배용 저온성 품종으로 처음 개발된 품종입니다. 그리고 직접 키워보시면 잘 아시다시피 백화양은 독특한 향기가 있어서 본연의 특이한 가치로 상품성이 굉장히 높고, 또한 또 특징 중에 하나는 그 갓 표면에 인편이 굉장히 발달한 특징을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 화면의 두 번째 사진에서 보실 수 있듯이 갓 표면에 굉장히 특징적인 그 껍질이, 그 갓의 껍질 인편이 발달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다음에 저온성 품종, 두 번째 저온성 품종 중에 하나인 천장 3호가 되겠습니다. 천장 3호도 그 연중, 그러니까 사계절 생산이 가능한 원목 재배용 저온성 품종이 되겠는데요. 이 품종은 백화형보다 오히려 5도 이상 낮은 온도에서도 버섯이 발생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지금 산림과학원에서는 이 품종의 좀 더 이렇게 뚜렷한 특징을 검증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시험포를 설정을 하고 거기에서 그 대량으로 생산했을 때에도 이 버섯이 저온에서도 많이 발생하는지에 대해서 검증 실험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시는 사진처럼 저온에서 발생하더라도 갓의 그 표피가 이렇게 하얀 그 꽃처럼 벌어지는 현상도 보일 수 있어서 차후에 좀 더 고가의 품종으로 인기가 있을 예정입니다. 네, 다음은 톱밥 재배용 품종이 되겠는데요. 톱밥 재배용 품종 중에서 저온성 품종인 삼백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삼백향은 전면 개방 배지와 상면 개방 배지에 모두 적합한 그 재배 방법 중에서 전면 개방형과 상면 개방형 모두에 적합한 품종인데요. 1차 생산량이 전체 수확량의 80%로 맨 처음 생산된 그 생산량이 집중적으로 발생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그 버섯 하나씩 한 개체마다 한 40g 정도의, 평균적인 40g 정도의 무게를 발생을 하는데요. 보통 저희가 그 우수 품종이라고 하는 개체 중량은 25g 이상이기 때문에 40g의 그 개체 중량은 굉장히 우수한 품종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단지 조금 단점이라고 하다 보면은 단점이 될 수도 있고 장점이 될 수도 있는데요. 버섯이 발생하기 위해서 올라오는 그 버섯의 바리 수가 30개 정도 됩니다. 평균적으로 30개 정도 되는데 30개 이상이 되게 되면 너무 많은 그 버섯 발생으로 인해서 버섯의 크기가 작아지는 그런 현상을 보이고 있어서 30개 이하로 재배자들이 이렇게 깎기를 하셔야 됩니다.
네, 그 바리 개수는 여러 품종들 중에 특징 중에 하나인데요. 재배하시고 그다음에 버섯의 수확량을 조절하실 때 그 바리 개수를 재배자분들이 선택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삼백향이 바리 수가 많더라 하더라도 그 솎아주기 방법을 통해서 거르기를 하시면은 굉장히 고가의 버섯을 생산할 수 있으실 겁니다. 품종들 중에서 국가기관에서 개발된 국유 품종들은 그 보급화가 굉장히 어려운 그 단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 중에 하나가 이제 품종관리센터와 산림청의 어떤 담당기관의 행정 그 절차를 거쳐서 이루어지기 때문인데요. 재배자분들이 그 국유 품종을 이렇게 사고자 하실 때에는 산림청 산림자원과에 문의하시면은 원하시는 품종을 구매할 수 있으십니다. 그러한 공고는 그 산림청 홈페이지의 국유재산 처분 공고에 의해서 아실 수 있으시고요. 그다음에 그 처분 공고에 따라서 국내 여러 종균 배양 회사와 실시계약이 체결된 것을 확인하시고 재배자분들이 가장 가까운 종균 배양사가 어딘지를 확인하신 다음에 종균을 사시면 됩니다. 네, 다음은 한국종균협회 회원사들입니다. 각 지방의 재배자들의 가장 가까운 종균 보급소를 선택하셔서 종균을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